네? 한가온, 어디가? 어디 가요? 가방에 들어갔어요. 어디 가려고?
오늘은 어디 갈지 지켜봐 주세요.
다운이 뭐 봐? 오? 비행기 흔한남매가 나와? 여러분, 대한항공을 타시면 흔한남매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어디 가요? 네? 와, 비행기 타고 온 곳이 바로 제주도입니다. 와. 다운이가 최근에 일하리야, 육아하리야, 또 엄검씨가 와가지고 무리해가지고 아팠었잖아요. 최근에 병원 가고 링겔까지 맞았었는데 회복 좀 되셨어요?
어, 회복 너무 잘했어.
와, 너무 좋다.
회복하자마자 왔어요, 제주도.
아, 그래서 회복할 겸 해서 제주도에 놀러 오신 거예요?
아니요, 이사, 이사 오려고.
네? 네?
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가온아, 인사드려.
어서오세요. 저희 제주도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제주도 집이요?
네.
제주도 집이라고요?
네.
다운 씨 제주도 집이라고요? 저기요, 오락기 있고. 오? 저 뭐야, 딸 있어요? 잠깐만요. 누가 봐도 펜션이잖아요. 왜 집, 제
그니까요, 삼 박 사 일 있을 집이요.
보통 <laughs> 누가 집이라 그래 그걸. 저기요, 흔한남매 제주도로 이사 어쩌고 또 그런 걸로 어그로 끌지 마세요.
집은 집이니까, 에?
이사 안 하잖아요, 제주도로.
아니, 누가 그래요?
내가 그래요.
아니, 진짜로, 진짜로 제가 거짓말 안 하고 고민하고 있어요.
제주도 이사요.
네.
아니 저기요, 제주도 이사가 어그로가 아니라고요?
아니, 같이 얘기 나누는 거잖아요.
저는 지금 야들 마음을 대변해주고 있는 거예요. 야들이 계속 너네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.
근데 진짜 어그로가 아니라 삼 년 전부터 고민. 근데 이게 계속 확신이 안 서는 거지.
그쵸.
네.
그래서 이번 여행은 진짜로 사실은 그냥 여행이 아니라 저희가 진짜 이번에 제주도에 산다고 생각하고 우리랑 잘 맞는지 그걸 좀 알아보려고 왔습니다.
음, 짧지만 한 삼 일 정도 한번.
어, 진짜로 알아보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기로 했습니다.
어, 이번 여행 진짜 중요한 여행이네.
진짜 중요한 여행. 제주도 너무 살아보고 싶었기 때문에 요새 막 느끼는 것도 많고
그러니까 완전 이사는 아니지만 일 년 살기라든지 어, 최소한 뭐 몇 개월 이렇게 그런 거라도 일단 시작을 해보고 싶어.
최소한
음, 이 삼 년의 염원을. <laughs> 그러려면 이 삼 일 여행을 우리 한번 잘 어, 해보자.
해봐야 되는데, 아 근데 보통 결심이 아니잖아 사실은. 완전히 생활을 바꾸는 거잖아, 환경을.
저희는 게다가 직업이 이제 또 서울에 다 있다 보니까.
그러니까 너무 이사하고 싶은데 아 약간 현실의 벽에 약간 부딪힌다.
한가!
야, 엄마가 제주도 오니까 이렇게 즐거워한다. 아, 아빠 감동. 지금 눈물 날 것 같아. 진짜 이사해야 될까봐. 아니 진짜 이 정도면 제주도 이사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촬영 외에 춤추는 거를 최소 일 년 만에 보는 거야, 최소.
제주도 이사? 고! 고!
하, 좀만 더 지켜보자. 좀만 더 지켜볼게요. 와, 한가운 흑돼지 먹방. 인생 첫 흑돼지. 우와, 야, 맛있어. 우와, 맛있어. 오, 맛있어. 오, 춤춘다. 맛있어? 우와, 오, 오, 맛있어.
아, 둘 다 행복해 보이네.
아빠 봐봐, 아빠. 졸리다. 너무 잘 먹었다.
아니 너무 많이 싸던데 제주도 오면 이런 거 이제 널렸는데 제주도 이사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좀 더 고민? <laughs> 언제까지 고민이에요?
우리는 좋은데 제주도에 가온이가 놀 만한 데가 있을까?
네. 가을 놀만한데요?
어.
지금 여름이라서 밖에가 너무 더워갖고 밖에서 놀 수는 없겠더라고. 그럼 키즈 카페 같은데 한 군데 가보고 괜찮은지 한번 볼까요? 현실적으로.
네.
오! 뭐야? 같이 가! 우와! 우와 이거 뭐야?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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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가온이가 재밌게 놀아.
이거 해봐. <laughs> 이거 어디가? 이거 어디가? <laughs> 한가온 나가자.
나가자. 미끄럼틀 타러 가자. 미끄럼틀. 지방령이야 여기 지금.
안 나가.
<laughs>
지금 억지로 나가게 하려면 난리 나요. 나 소리 지르고 난리 나.
마음에 들었어.
마음에 들었어.
한가온 가둬버려야겠다.
한가온 집 지어주자.
한가온 어딨지?
한가온 어디 갔지?
한가온 어디 갔지?
<laughs>
어, 아빠 어디 갔지? 아빠 어디 갔어? 아빠 어디 있어? <laughs> 아빠 어디 있어요? 아빠 여기 있네? 어? 같이 같이 같이.
한가온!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
가온이 한 입 먹고 엄마 한 입 먹고. 음, 엄마 한 입 더 주는 거야?
아, 어떡해. 아빠도 먹을래.
너 우리 놀리는 거지? <laughs>
점프, 점프. 한가온 점프, 점프. <laughs> 한가온 엄마 하는 거 봐, 엄마 하는 거 봐. 이렇게, 이렇게 해봐. 귀여워. 안녕하고 있어. 부끄러워서 가까이 못 가고. 부끄러움. 어, 다가간다. 엄마 아빠가 집에서 티비 안 보여주는데 신기하겠다. 오, 신났어. <laughs> 다운님, 애기 노는데도 걱정 없고 다운님도 잘 노는데 제주도 이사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하고 싶은데 근데 현실적으로
아, 또 고민이에요?
그쵸. 왜냐면 직원들이랑 다 서울에 있는데 스튜디오도 서울이고.
아, 그러네요.
야.
음. <laughs> 에, 사람 조심, 사람 조심. <laughs> 무조건 가봐야 직성이 풀리는 한가온 씨.
음. 물!
물. <laughs>
엄마한테 가자, 엄마한테.
엘라. 혼자 자기 하겠대.
어, 혼자 하겠.
<laughs> 아, 가자. 아빠한테 도와주세요 해. 못하겠으면. 그냥 독립심이 생기면서 다 자기가 해봐야 되고 가고 싶은데 가봐야 되고.
야.
가온아, 물 어딨어? 물? 어, 저기 물. 물 구경 잘했다. 가자. 조심. 조심, 높아요.
우와.
옳지.
가온아, 엄마 마음 편하게 똥 좀 싸자. 아, 제주도 와서 엄껌이 또 갑자기 발동을 했습니다. 엄마 똥 잘 싸고 있어?
네, 아 근데 이게 무슨 소란이 있는 것 같은데?
야, 이거 제주도 이사 올 수 있겠어? 할머니 없는데.
제일 중요한 걸 빼먹었건. 가온아, 말. 말 안녕해.
<laughs> 안녕.
난 가온이야. 넌 뭐야? 누구야? 난 말이야, 말. 말이래. 재밌게 놀다 가라.
한가온, 아빠 영어 알려줘. 말 한 마리가 영어로 뭐게? 이건 horse, horse. 말 두 마리는 영어로 뭐게? 짝스. 재밌지?
야, 방금 들었냐? 와. 아, 어머!
어, 아빠 친구들.
<laughs>
야, 너 뺏어먹으면 어떡해.
으뜸이 같네. 으뜸이랑 에이미.
말이야, 말. 어, 양친구 같아, 양친구. 양친구 뺏어먹는다. <laughs> 엄마, 나는, 엄마, 나는. 재밌다. <laughs> 어, 미니소.
안녕, 난 가온이야. 우와, 소야, 반가워.
반가워. 안녕하세요. 뭐?
좋은 하루 보내. 안녕. 우와, 짹짹.
어,
우와. 와! 잠깐만! 느낌 이상해! 느낌 이상해!
느낌 신기해. 뭔가 짹짹. 짹짹이. 가까이서 보는 거 무서워.
가온이가 짹짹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
짹짹. 어, 한거, 한거.
우와, 가온아, 여기 봐.
한거 짹짹.
가온아!
한거 짹짹.
우와! 우와! <laughs> 안녕, 반가워.
착한 동물.
원숭이.
뭔가, 뭔가 맨날 보는 느낌인 것 같은 그런 동물.
와, 귀여워, 안녕.
안녕, 원숭이 친구야. 누구랑 닮은 것 같아.
네.
또 줘볼까? 어? 엄마 주고 싶다고? 엄마야, 엄마. 엄마 없어.
안녕, 원숭아. 빠빠.
빠빠.
야하.
가온아, 옆 테이블 그만 관심 주고 밥 먹어.
엄마 컨텐츠 맞아? 등 돌렸는데? 계속 옆 테이블 어머님 보고 계속.
사람을 너무 좋아해. 특히 여자 어른을 되게 좋아해.
할머니들 봐주시니까. 저기요. 아, 안녕하세요. 보셨어요? <laughs> 어디 갔다 오셨어요?
아, 소름이 돋아. 닭살이 돋아, 진짜. 돼지 닭살. 너무 이뻐. 어...
일단 현실적으로 이사는 약간 힘들어.
게다가 어제 문제점이 또 발견됐죠. 할머니 없다는 거.
아니 근데 그런 방법도 있어. 연세 아니면 에어비앤비 같은 걸 짧게 삼 개월, 한 달 살기. 당장에 평생 살려고 하니까 이게 힘든 건데 한 달 살기 해보고, 좋으면 세 달 살기 해보고, 좋으면 육 개월 살아보고 일 년 살아보고.
일단 그렇게 해보자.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. 아, 한가원 어딨지? 까까! <laughs> 가온이도 좋아. 까까! 한가원 여기 봐봐. 까꿍. 까꿍. <laughs> 뭐해? 하나 사진 찍자.
사진 찍자, 일로 와봐.
한가원 조심해. 내리막길이에요. 천천히. 저, 저 뒷짐 지는 거 너 어디서 배운 거야? <laughs> 아니 요새 걸을 때 저렇게 뒷짐을 줘요, 한가원이.
전생에 양반이었던 거야.
아. <laughs> 이상하다. 엄마 아빠는 광주 출신인 것 같은데. 야하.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요. 펜션에서 마지막 날 밤이라 아쉬워서 저희 둘이 육퇴하고 불멍 신청을 했단 말이에요. 불멍을 이제 끝나는데
아, 몰래 카메라지? 갑자기 불멍하자는 게 이상했어. 아, 아파.
아 진짜 급히 카메라 켰는데 저 이 가능한 거야?
어떻게 나가?
가능한 거냐고 이거.
지금 찍는 게 중요해? 나.
어. 야, 내 아들한테 웃음 줘야지.
하나, 둘, 셋. 아. 아.
아, 아,
어, 예뻐, 예쁘셨네.
아,
야, 어떡해.
아. 뭘 어떻게 해야.
안.
사람 다쳤는데 의자 어떻게, 의자 걱정하고 있어, 지금? 칼, 뭐 칼로 잘라놨어, 이거?
잠깐만. 와. 야, 너 살 뺐잖아, 칠 킬로그램.
엉덩이 날카로워졌나?
아, 꼬리 뺐.
방, 방당했잖아, 지금.
어떡해.
웃고 앉았냐, 나 지금.
괜찮아? 어떡해.
어, 어떻게 하면서 왜 웃고 있냐고, 지금.
심한데? 아니지. 이 꼬리는 이러고 있었어. 아, 미안, 미안. 어, 근데 진짜. 아니, 살 칠 킬로그램 뺐더니 꼬리뼈가 <laughs> 날카로워져서 튕겼나 보다.
재밌어?
<laughs> 아니, 근데 꼬리뼈 위치는 중앙 아니야, 여기. <laughs> 야, 이렇게 마지막 열
왜 계속 웃고 있냐고, 걱정하시면서.
분량 챙겼다.
인성이 불량이네.
이렇게 진짜 심하게 다쳤네.
<laughs> 어, 인류의 진화다. <laughs>